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코랄의 균열맵 화염 속 나방이라는 돌연변이고요. 치명적 이끌림, 적을 죽이면 넓은 범위에서 사망한 쪽으로 끌어당기고요. 정화광선, 상대편의 빨간 정화광선이 맵을 돌아다닙니다. 일정 시간마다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에일리언 부하,
광물이 모자랍니다.
적 유닛이 죽으면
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페러데이.
공생충이 나옵니다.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가스트릭 한번 씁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가스트릭 할 때는 빨리 하셔야 손해가 아닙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그래, overlord 이쪽으로 보내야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22까지 드론만 뽑고요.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바퀴소굴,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왜 니가 가니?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하나만 깔아주고요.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 적으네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바퀴 한 마리 정도는 뽑아줍시다.
적 저그 병력을 찾아냈다.
이런 식으로 넓은 범위에서 빨아들입니다. 테크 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왜 여기까지 따라와? 이 뭔 인성이요? 여기까지 보지 말라 이건가? 이렇게 너무한걸? 그 다음에 거대둥지 바로 올립니다. 초반에만 여왕 몇 마리 뽑고 그 뒤에는 뽑지 맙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목표 확인. 군단이 공격하겠음.
저거랑 같이 막읍시다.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정황선 이거 노리는 거죠? 상당히 날먹이죠?
그겁니다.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바로 그냥 테크 올립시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정황선이 이제 저거 노리죠?
진화 완료. 베스핀 변형 완료.
확실히 아바투르가 가스가 많이 달리네요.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Overlord 뽑아주고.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적이 우릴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저공세까지가 이쪽으로 오던가. 아래쪽으로 오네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My fucking drone. 일꾼까지 달려오는 건 좀 너무한걸? 공중을 확실하게 맡아줍시다.
진화 완료.
공방업부터 해주고 지상에서 몸빵만 같이 해줄 녀석들을 세워놓읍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은폐된 유닛이 감지된다. 추적하려면 탐지기가 필요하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이렇게 유인만 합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막대한 피해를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배치해야 함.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파편들이 활성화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움직이십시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치유 준비 완료.
이런 거 좀 신경 써주고, 그 다음에 속도 업그레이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 다음에 부숴버리러 갑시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파괴 확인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더 늦기 전에 공허의 파편을 파괴하십시오.
헤헤.
동맹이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용감히 해냈다, 전사들이여.
공허의 파편들이 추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보너스는 먹읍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전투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먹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도와주러 갑시다. 또 뭐시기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화력이 모자라겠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집중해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올라갑시다. 지상을 완전히 맡기기에는 확실히 좀 뭐하네요.
공허의 파편들을 서둘러 처리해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너무한데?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기사단이 큰 타격을 입었다.
진화 완료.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기사단에 맞서는 자들의 최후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아니, 오라고 오라고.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예상된 결과인 적절한 전술이 사용된.
시간이 없습니다, 사령관님. 저 파편들을 산산조각 내십시오.
무시하고 갑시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확실히 그냥 내가 부숴버리는 게 낫네. 분담을 하는 게 훨씬 낫겠네요. 사거리도 늘려주고 얘들 좀 먹입시다. 지상 너무 없어서. 잠깐만, 감시군주가 한 마리도 안 남았어? 얘는 왜 여기 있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보너스 버릴까? 먹는 방법도 있는데
보너스 목표가 곧 만료됩니다.
무시합시다. 헤헤, 그런 거 부수는 거 아니야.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그러면 측면으로 가서
시간이 촉박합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공세 막는 건 맡기고 들어갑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보호막 가동.
수혈 한번 주고 찔러주고 일로와 일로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
잘 싸웠다.
하나 죽겠는데? 채워주고
동맹이
해적들이 도망치고 말았군요. 저 녀석들은 이 일을 끝내고 제가 따로 처리하겠습니다.
한 마리 거세게서 변해버렸죠?
전투 중입니다.
무시하고 저것만 점수합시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적 약화됨. 승리는 우리 것임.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끝났죠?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저격하는 게 훨씬 낫네요.
알거라 아몬.
굳이 뚫을 생각을 할 건 없고.
당신은 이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laughs> 확실히 알라르크래. 뭔 소리야. 저 아르타니스가 유지가 쉽진 않네요.